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. 찐템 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해찬들 맛있는 재래식 된장 3kg 놀라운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56% 할인가에 깊고 풍부한 맛을 경험하세요. 훌륭한 품질의 된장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길 기회. 4위입니다. 갓 담근 신선함이 가득 모산김치 오이소박이 700g 한 개로 입안 가득 아삭한 행복을 느껴보세요. 시원하고 맛있는 오이소박이가 9,900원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금자네 매운 실비 깍두기 500g. 신선하고 맛있는 깍두기를 3,900원에 만나보세요. 김치, 젓갈, 장류 카테고리에서 훌륭한 선택이 될 거예요. 지금 바로 깍두기의 시원하고 매콤한 풍미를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싱싱한 국내산 열무와 얼갈이로 만든 민이네식탁 물김치. 전라도의 시원하고 깊은 맛을 느껴보세요. 34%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김치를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비비고 총각김치 400g. 아삭하고 시원한 맛. 지금 구매하면 29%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수 있어요. 맛있는